One more time. 스왈랄랄라 스왈랄랄라 스왈랄랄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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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달려 달려. 한 번 더. 스왈랄라. 잘한다. 어? 스왈랄랄라. 한 번 더. 스왈랄랄라. 잘한다. 마무리까지. 아, 잘한다. 난 여기가 너무 쫀득하고 좋더라. 아, 알려줘요 나중에. 아, 이거 이거 안무, 안무가 쫀득해. 너무 좋아. 자, 우리 이어서 여자친구가 춤을 췄으면
어허.
남자친구도 춤을 춰야겠죠?
어허 어허.
넌 나의 boyfriend. 에에에. 자, 우리 은비 양에게는 어 겉바속촉인 우리 poppin 댄서 웨일파이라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우리 형님께서 최근에 진짜 잘했는데 너무 경쟁력이 강한 상대를 만나가지고 아쉽게도 최근에 나갔던 대회에서 그 지게 됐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보시고 이게 탈락을 해야 되는 솜씨인가 한번 판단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진짜로 여러분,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가자 가자.
네. 나는 이 형이 속상해하고 있는 거를 보고 있을 수가 없어. 뭔 얘기인지 알지? 우리에겐 최고의 poppin 댄서니까. Hey, poppin 댄서, 웨일파이 준비됐나? 오케이.
잠깐만, 이건 앞에서 봐도 되나요?
이거 나도 앞에서 볼래. Oh, hey girl, let's go. 자, 디제이 T형, drop the beat.
가자 가자.
아! Hey, hey, twerk that is, hey, twerk that is. 어? 어? 여러분 잘한다 싶으면 그냥 냅다 소리 질러요. 어? 어?
아, 준비되나 준비되나.
One, two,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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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잘한다, 잘한다. 에이, 에이. 와. 에이. 어머, 어머. Bang, bang, bang. 아우. One, two, three. 아. Bang, bang. 여러분 지금이야 소리 질러.
Alright, one, two, are you ready? 아우! 와! 미쳤나봐. 미쳤나봐. 여러분! 여러분! 웨일파이 왜 떨어졌는지 모르겠죠? 여러분 진짜 잘했으니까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속상해할 필요가 없어. 봐봐, 이미 입증을 받았잖아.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쁜 사랑하세요. <laughs> 자, 바로 이어서 우리 진짜 막곡밖에 없네요.
막곡 막곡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은 뭐 할 건데?
넘어가면
그러면
많이들 봐주시는데 안 할 순 없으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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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요, 없어요. 그러니까 있었었는데? 아니요, 없어요. 그러니까 있었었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아니요, 없어요. <laughs> 장난, 장난.
뭐야 뭐야?
혹시 유튜브에 얼굴 팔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아, 상관없어요? <laughs> 멋있다. 그, 그 옷 뭐예요? 아, 어, 그러면은, 어, 몸이 좋으시다. 어, 와이셔츠 입지 마요. 그, 짐 저희가 잠깐 맡아드릴게. 어, 이따 가면은, 어차피 이따가 놔도 뭐 그렇진 않는데, 저희가 짐 한번 맡아드릴게요. 일로 나오시, 와, 몸 좋다. 혹시, 실례지만 직업이 간호사.
어머!
나이가 스물일곱 살.
저 수액을 맞아야 할 것만 같아요.
스물일곱 살에 간호사인데 몸까지 좋고 잘생겼다. 근데 여자친구가 없대요.
어이, 거짓말이야.